안녕하세요. Unity of Root입니다. 저번 시간에 이어서 메모리 관련 부연 설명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갑자기 <laughs> 키보드에서 무슨 키가 하나 눌려 있었던 <laughs> 모양입니다. 제가 키보드가 좀 10년 정도 제가 썼더니 한 번씩 가끔 좀 이상한 짓을 해서 아무튼 일단은 요 아파트가 메모리라고 할 경우에 그 뒤 이 검은색이 좀 메모리가 큰 내용이라고 했을 경우에 int 변수를 이렇게 하나 잡고, 그 다음에 메모리가 좀 더 작은 변수를 하나 또 잡고, 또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. 또 잡고 또 잡고 변수를 계속 선언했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중간에서 이제 요 녀석이 이제 요 변수를 이제 해지를 한 거예요. 근데 이 뒤에 또 이 빨간색 변수, 좀 어중간한 크기 변수를 집어넣으려고 했더니 이 크기가 지금 안 맞는 거예요. 그러려면 어떻게 하냐? 결국 다시 이 바깥으로 빠져나와야 한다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다시 이 부분에서 또 이 녀석이 빠지고, 그 다음에 또 빨간색이 또 이제 들어갔어요. 그 뒤에는 또 다시 이 파란색 같은 변수가 선언이 돼 있을 경우에 얘가 또 안 들어가요. 그러면은 또 올라가는 수밖에 없겠죠. 그 뒤 이 검은색 변수가 또 올라갈 경우에 들어갈 리가 없죠. 그렇기 때문에 또 들어가는다는 얘기죠. 그 중간에 또 이제 이번에 또 그 중간에 있던 또 얘가 또 빠지고, 그 중간에 또 얘가 빠지고, 그런데 또 이제 그 뒤에 또 이 검은색 변수가 또 들어가려고 하는데, 또 여기도 안 들어가고 여기도 안 들어가고 여기도 안 들어가고, 그럼 결국 또 이만큼 잡아먹게 된다는 내용입니다. 왜 이 내용을 설명드리냐면요, 변수를 선언하고 해제할 때 신중해야 한다는 부분이 바로 이런 맹점 때문에 그렇습니다. 즉 우리가 게임상에서 코인들 그런 거 많이 만들지 않습니까? 근데 계속해서 생성됐다 삭제됐다 생성됐다 삭제됐다 그런 코인들을 이렇게 변수를 일일이 지정해서 생성을 하고 다시 해제를 하고 생성하고 해제하고 그럴 경우에 이 메모리 안에 메모리 안이 이렇게 다 산산이 이 공간이 남아버리게 되면은 정작 컴퓨터 안에서 쓰는 내용은 메모리는 별게 없는데, 정작 컴퓨터 안에서 내가 선언해서 지금 쓰는 메모리 쓰는 건 별로 없는데 메모리가 다 차버려서 필요한 작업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긴다고 합니다. 이런 내용을 보고 우리가 메모리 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 관련 내용에서 더 자세한 내용 참고하시고 싶으신 분은 메모리 풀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이제 메모리 관련된 메모리를 지금 잡아먹는 이 내용까지 이야기가 지금 왔죠.
그러면은 이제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메모리 관련 이야기는 일단은 제가 드렸고요. 그러면은 아까 이제 CPU, 잠시만요. 우리 메모리에서는 이제는 저렇게 이제는 우리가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을 얘가 이렇게 가지고 또 이제는 뭐 이렇게든 저렇게든 작업을 할 테인데, 그러면은 얘와 중간에서 또 이제 CPU가 또 왔다, CPU와 메모리 사이에서 또 데이터가 또 왔다 갔다 하겠죠. 이곳에서 이제는 일어나는 이 속도 차이, 이것을 <laughs> 이 부분 때문에 또 가끔 또 이야기가 나오는데 일단은 이 부분은 좀 제가 넘어가고, 자, 이 내용이 이제 CPU로 다시 왔습니다. CPU에서 또 레지스터를 통해서 또 이제는 또 뭔가 계산이 또 일어나겠죠. 근데 이 CPU 안에서 이제 하나의 작업, 이것을 처리하는 걸 보고 하나의 프로세스 단위로 이제는 그 이야기를 합니다. 즉, 우리 컴퓨터 안에서 지금 윈도우라든지, 윈도우는 좀 너무 크고, 우리가 영화를 본다고 해봅시다. 만약에 우리가 영화를 봐서 요즘 어떤 플레이어 많이 쓰시죠? KM 플레이어 많이 쓰시나요? KM 플레이, 그 컴퓨터 안에 KM 플레이어를 제가 하나 띄울게요. 그러면은 KM 플레이어 요거를 띄우게 되면은 이 CPU 안에 이 하나의 프로세스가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. 이 프로세스가 올라간 뒤에, 자, 만약에 우리가 KM 플레이어를 띄우고 이번에는 제가 Photoshop을 띄울게요. Photoshop을 띄우면은 또 이게 하나의 또 이렇게 프로세스가 올라가게 됩니다. 그런데 KM 플레이어 하나 또는 Photoshop 하나 안에서 이 프로세스 하나가 지금 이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우리 한 단계 한 단계만 처리가 되려고 했더니, 한 단계씩만 처리가 되려고 했더니 이제 예전 구조지향적 방식으로는 이 프로그램도 커지고 처리할 내용도 많아지고 이게 처리가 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하나의 프로세스 안에서 또 조그마한 소규모 일을 해줘야 할 만한 조그마한 더 작은 단위의 업무를 처리해 줄 녀석들이 필요해졌습니다. 그거를 보고 우리가 thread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 Photoshop, 즉 이 Photoshop, 예.
이거를 보고 제가 Photoshop이라고 했을 때, 자, CPU 안에서 처리하는 내용이 이 정도가 있는데 이 안에서 또 이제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처리하는 내용이 이 안에서 프로세스 각각의 이제 프로세스가 생성이 됩니다. 이 내용을 보고 이제는 우리가 각각의 thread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프로세스 안에서 하나의 프로세스 안에서 thread 하나가 또 이만큼 또 그 자리를 차지하고 제가 이거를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 게 맞겠네요. Photoshop이라는 내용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하나의 프로세스라고 가정했을 때 Photoshop에서 뭐 하나의 업무를 처리할 때 또 이만큼 용량을 차지하는 게 맞고요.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처리하면은 또 이만큼 또 잡아먹겠죠. 이거를 보고 우리는 각각 하나의 thread, 예, thread. 즉 메모리에서 이렇게 용량 잡아먹는 것과 CPU 안에서 이렇게 용량을 잡아먹는 것, 즉 메모리, CPU 그리고 그 안에 프로세스와 CPU, 이게 CPU다 그러면 CPU 안에 들어가는 큰 단위 하나, 이거 보고 프로세스, 그리고 이 프로세스 안에 또 들어가는 이 각각의 한 단위를 보고 thread. 자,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를 두 번이나 다시 강조해서 이야기를 한 이유가 thread, 프로세스 이 이야기는 저희가 이제 앞으로 프로그래밍을 진행하면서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게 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. 즉, 우리가 그 에디터에서 첫 번째 라인, 두 번째 라인, 세 번째 라인, 네 번째 라인, 다섯 번째 라인 이렇게 쭉 진행을 하게 되겠지만 이렇게 하나의 내려오는 구조를 보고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의 프로세스가 이제 하나의 프로세스 안에서 이 녀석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업무가 왔다 갔다를 하겠지만 한 라인, 한 라인, 한 라인 이렇게 왔다 갔다는 하겠지만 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업무 하나로 모든 거를 처리할 수 있지는 않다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중간에서 우리가 또 별도의 thread를 또 호출해서 띄워야겠죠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시간 재는 타이머가 필요해요. 그러면 타이머를 처리할 수 있는 녀석을 만들어야 할 테고 또 스코어, 뭐 동전을 먹는 걸 처리하는 이펙트가 계속해서 나와야 한다. 그럼 동전 처리하는 녀석이 또 있어야 할 테고 또 뭐가 있을까요? 예, 뭐 컨트롤을 처리하려면은 컨트롤 처리하는 녀석이 있어야 할 테고, 이렇게 이제는 각각의 처리해야 할 업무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것들을 각각의 thread가 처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. 물론 thread를 어떻게 사용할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본인들이 이제 판단을 하셔서 thread 하나를 크게 만들어서 이거를 가지고 내가 다 전반적으로 컨트롤 하겠다. 뭐 또는 내가 자잘한 thread를 만들어서 여러 개를 관리를 하겠다. 이것들은 이제는 그 프로그래머가 개발자가 본인이 판단하에 작업을 하는 내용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지금 thread까지 메모리에서 지금 용량이 차지하는 부분, 메모리 풀과 그리고 CPU 안에서 하나의 그 프로세서, 그리고 프로세서 안에서 또 일어나는 또 하나의 thread들, 지금 제가 여기까지 이야기해 드렸습니다. 그리고 예, 조금 더 내용은 다음 시간에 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